안녕?
네. 케미 씨, 뭐야, 그게 다야?
뭘 더 해야 돼?
아니, 친구들을 처음 만났으면 자기소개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내 이름은 케미예요.
아니, 그게 또 다야? 아니, 여기 왜 왔는지 그런 건 말 안 해줄 거야?
<laughs> 좀 귀찮네. 그러니까 나는 과학자고, 그러니까 앞으로 과학 실험을 많이 보여줄 거예요. 뭐 생각보다 재밌을 거예요. 과학은 재밌는 거거든요.
뭐야, 말로만 하지 말고 한번 보여줘봐, 그러면.
좋아. 방금 원더 씨가 한 거랑 비슷한 걸 해볼게.
뭘 보여주려고 그런 거지? 아니, 도대체 뭘 보여주려고 그런 걸 비슷한 거야?
<laughs> 재밌죠? 앞으로 어떻게 한 거지 과학의 원리를 하나씩 알려줄게요.
그러니까 이성적으로 상황을 정리해보면 방금 캠 씨가 보여준 건 마술이 아니라 그런 과학이라는 거야? 아, 말도 안 돼. 과학은 그런 어렵고 지루하기만 한 그런 공부잖아, 공부.
그건 과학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지.
그럼 뭔가 좀 잘 알 수 있도록 설명을 좀 잘 해주던가.
안 그래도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원더 씨가 닥달하니까 왠지 하기 싫은 느낌적인 느낌이야. 그럼 난 할 만큼 했으니까 오늘은 이만.
아니,